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저희 밈꾹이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챙겨봐 주시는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저만 뭐지? 왜 저 친한 척하지 하시겠죠. 보다 보면 압니다. 제가 이런 놈인 거 저희 영상 옛날 거 다 보시면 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오늘은 저 청도 왔습니다. 청도. 오늘은 캠핑이 아니고 글램핑입니다. 글램핑. 저희는 캠핑이나 해봤지 글램핑은 처음이거든요. 왜 글램핑을 갔냐? 협찬 아닙니다. 요 밈이가 저 인스타그램에서 그걸 신청했는데 걸린 거예요, 밈이가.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는 원래라면 캠핑을 가는 날인데 글램핑을 가고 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주말에는 안 된다고 하고, 또 다행히도 제가 오늘 지금 일요일이지만 내일 저는 야간이라서 아침에 일어나서 가면 딱 될 것 같아서 지금 일요일인데도 일 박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글램핑 기대되는데 사진하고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글램핑 수준이 아니었어요. 거의 펜션 느낌이던데 가서 한번 직접 한번 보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저도 저희도 글램핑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좋은 점이 짐을 뭐 안 챙겼어요. <laughs> 먹을 것만 챙겨오고 갈아입을 옷만 챙겨갖고 거의 펜션에 놀러 가는 느낌인데 나중에 가서 한번 봅시다 같이 여러분들.
네. 나와, view 찍고 있잖아. 비켜.
좋다.
좋다.
얼굴빛이 안 좋은데. 배가 아파서.
배 아프고 토할 것 같아. 어제부터 계속 속이 미심식거린다. 올라.
왜 그래?
역류성 식도염이 또 도진 것 같다. 여러분들 먹고 바로 자고 일하면 안 됩니다. 저번에 저 그것 때문에 고생했거든요. 꼬익질 나올 것 같다. 나는 어제 그런 게 그 전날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그런 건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들 좋네요. 이게 근데 글램핑이라 할 수 있습니까? 이거 한번 봐보십시오. 이거 지금. 그냥 펜션, 단독 펜션 그런 느낌이야. 침대 저렇게 있고, 이 뭐 소파에 뭐 와이파이 공유기에 여기, 여기 밖에 뭐, 어? 이래도 있고, 화장실도 보면 뭐 거의 뭐 이건 글램핑이 아니지. 우리가 아는 글램핑은 천막 같은데 밑에 다 있는 거 아이가?
응.
우리가 준비물 안 들고 와서 장비 없이도 되는 게 글램핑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뭐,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래 돼 있고, 어?
이거 화장실도 다 개별이라서 너무 좋다.
그래, 이거 한 독채를 주니까, 이 냉장고.
부엌하고.
이것도 우리 캠핑 때 쓰는 그런 걸로 저씨가 해놨네. 들어오면은 이 슬리퍼로 갈아 신고 해라고 하셨고, 아, 이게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맞아.
아니야. 음식물 쓰레기는 저기 까만 봉다리야.
재활용, 일반 쓰레기, 다이슨, 음, 다이슨 드라이기, 음, 이거 이 사람들, 그리고 스피커랑,
그래. 대박이다. 다이슨 드라이기 집에도 없는 다이슨 드라이기 내 여기서 써본. 봐봐, 이것도 발뮤다 거임.
맞네, 스피커랑 랜턴. 집에 가실 때 이대로 넣어서 이 키랑 반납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 바베큐.
가스 바베큐.
음, 이거 내가 아까 사용하는 법을 듣긴 들었는데,
그냥 켜기만 하면 되던데.
맞아. 이거 의자도 있네.
응, 여기 밖에, 밖에서 먹을 수 있는 거.
여기서 만약에 놀면 여기도 에어컨이 있고, 요 안에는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
응.
어, 여름에는 되길이겠다. 안 덥겠다.
어, 여기 이것도 있네. 인덕션도 있네.
오, 인덕션이랑 전자레인지에,
나갈 필요가 없다. 여기 다 있다.
어, 냄비, 수조에 뭐 식기류 다 있네. 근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저는 지금 여기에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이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그런 거랑 너무 차원이 다르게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우리 소꿉놀이를 못 한다는 거지. 우리 캠퍼들은 또 텐트 치고 지금 지금 폴대 끼고 있고 이제 얘네 조립하는 그 재미가 있는데, 세팅하는 재미가 있는데, 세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돼 있어요.
오늘은 뭐 거의 호캉스지, 이 정도면.
그렇지. 우리들의 캠핑 다니는 우리 캠피, 캠퍼들한테는 이 정도면 거의 오 성급 호텔 온 거네.
차는 요 바로 앞입니다. 요 앞에 주차하고.
요거 빌려주셔서 짐은 여기 싣고.
어, 좋네요.
좋네요.
해야 될 거야.
당첨된 나 새끼 진짜 장하다.
그러니까 나는 가격 보고 니 장하다 했다 이거.
장하다 정말.
이게 이십오만 원인가 팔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이래 돼 있대. 아, 저희는 어딜 가나 넘버원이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저희, 저희 숙소는 넘버원이고.
이게 넘버원이 아니고 노스다 노스.
이거 북쪽인가 봐. 아, S 저게 사우, 사우스 코리아, 그 사우스가.
응.
이.
응.
아, 남쪽, 북쪽, 저 이스트 서쪽이네. 그럼 동쪽이 없네.
이스트 <laughs> 동쪽인데.
이스트가 동쪽이잖아. 아, 맞지. 웨스트가 그건데, 그럼 저 동쪽이네.
아, 외국어 대학교 나오셔가지고.
야, 근데 저기가, 여기가 남, 북이면, 여기가 서인데, 원래라면. 여기가 왜 동이라 돼 있지?
아, 외국어 대학교 나오셨는데 영어는 잘 못하시네.
외국어대학과 주전공 경영학과, 복수전공 사회체육입니다. 영어랑 상관없습니다.
예쁘다. 지금 단풍 가을이라서 예쁘다.
한 번씩은 우리 캠핑 다니시는 캠퍼분들도 요런 글램핑 이런 데 한 번씩 와주고 하면 또 캠핑이 또 질릴 때쯤 이런 거 한번 와주고 하면 또 좋, 좋다 아닙니까? 근데 또 캠핑이 마렵거든요. 지금 우리가 뭐 조립을 안 하니까 너무 지금 할 게 없는데 뭐 해야 되나 지금부터. 원래 오면 <laughs> 우리가 텐트 치고 막 세팅하는데 할 게 없다. 매점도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응.
이건 이제 공용 화장실인데 안에 봐봐봐. 아, 진짜 엄청 깔끔하지?
오잉? <laughs> 엄청 좋네.
내가 이거 보고 몇 년 됐나 물어보고 싶었다니까? 새 건 줄 알았는데 이 년 되셨대.
좀 잘 거야.
아, 지금 속이 계속 안 좋아서 안 되겠다. 잠깐 누워 있을게. 역류성 식도염이다 지금.
근데 누워 있어도 돼? 앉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지러워. 몸이 좀 안 좋아 지금. 비 왔으면 좋겠다. 일로 비 떨어지면 분위기 좋겠네.
응, 비 오면 죽이겠다.
너무 심심하다. 할 게 없다. 할 게 없네. 할 게 없어.
차릴 게 없어서.
음.
근데 너무 좋은데 나 지금 누워있으니까.
좋다 그래. 밥 먹자. 내가 지금 비록 소화는 안 되지만 먹어야 될 것 같다. 배가 고프다.
먹어도 되겠나?
배는 고픈데 요 식도에서 뭐 음식이 안 내려가고 그대로 있어.
근데 먹어도 될까?
그럼 뭐야, 배고픈데 어차피. 이거는 뭐? 아, 저, 배에서 뽀로록 한다.
맛있겠다.
음. 오늘 저희 투뿔입니다. 돈 좀 썼습니다, 밈이가. 우리 숙박비 안 나간다고 이거 꽁으로 오니까.
그치만 한 팩.
아, 두 팩은 힘들어요.
<laughs> 다른 거 있으니깐요.
네, 오늘 저희는 이렇게 해가지고 감바스랑 얘랑 와인 한 잔. 아, 냄새 죽인다, 야. 이게 수세미는 따로 있거든.
행주인가?
아,
빨아 쓰는 행주 이런 건가? 그거 왜 가져와?
야, 와인 먹는데 임마 그거 좀 해야 될까 이거. <laughs>
<laughs> 빨아 쓰는 행주로 하는 거야?
이거 없으니까 없는 대로 하자. 일단 제가 한 잔 드리고, 자, 한 잔 받으십시오. 컵 한번 헹궜어요?
아니요.
아, 정말 한번 헹궜어야죠. 그냥 먹읍시다. 뭐 죽긴 하겠네. 자, 요 와인은 그 영상 보면 폰을 계속 잡고 있죠. 옆에 놔두고 게임하는 거. 제가 게임하는 길드가 있습니다. 우리 게임에. 그 길드에서 부산에 사는 사람들끼리 모임을 한번 가졌어요. 저는 게임하면서 이게 온라인상으로 게임하다가 사람 만난 적 한 번도 없는데, 흑혈 형이라고 저희 길드에서 제일 센 형이 있는데 그 형이 선물로 이거 두 개를 들고 왔더라고. 저랑 친구랑 준다고. 그걸 이제 드디어 오늘 먹네요. 만난 지 한, 한 서너 달 된 것 같은데. 맞지?
와인 먹을 일이 없었다.
자, 오늘 딱 궁합이 좋네요. 한번 먹어봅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흑혈 형. 와, 이것도 이쁘게 해놨네. 이게 그게 좋네요.
뭐야?
저희가 캠핑 오고 이러면 이런 거 다 저희가 저희 거 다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접시가 이 다 있고 수저 뭐 이것도 저희가 와인잔 혹시 안 갖고 왔는데 물컵에 모여야 되겠다 했는데 이 와인잔 비슷한 것도 있고 한번 드셔보세요. 나 앞으로 투뿔만 모여야 되겠다.
아니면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다르네.
응.
내가 좀 지금 바짝 구웠는데 원래 바짝 구우면 드시면 질기거든요. 근데 안 질기네.
이건 잔이야.
아, Cheers.
치얼스로 할까?
여러분 오늘은 좌 안 하겠습니다. 오늘 또 분위기 있으니까. Cheers.
뭐.
맛있네. 혁규 형이 이거 맛있다던데. 아, 아르모니아.
뒤에 적혀있다, 한글로.
어, 맞네. 아르모니아. 영어 제대로 읽었네. 자, 아르모니아 부산 외국어대학교.
<laughs>
<laughs> 영어 읽을 줄 알죠? 아르모니아. 맛있습니다, 이거. 음.
맛있어.
음.
새우가 짭짤하네.
저희가 원래 포워캠핑 영상에 보시면 저희가 이거 먹었었잖아요. 그때는 바게트 빵에 요거 찍어갖고 새우랑 이래 먹고 나중에 다 먹고 이 면 다시 삶아서 넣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늘 두 군데 나갔는데 빵집을 바게트 빵이 안 팔아요. 그 바게트 빵을 못 구해와서 바로 파스타 면하고 바로 같이 했어요, 밈이가. 진짜 맛있던데.
응.
역시 비싼 거는 이유가 다 있고 바짝 구웠는데 아주 부드럽노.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한여름에 돈 내년 여름을 위해서 이게 좀 비싸다 생각하지, 나도 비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지금 당첨이 돼서 무료로 왔지만 한 달에 한 이만 원씩, 이삼만 원씩만 통장에 따로 모아 놓으세요. 그래갖고 내년에 요 여름에 한번 오세요. 여름에 우리 캠핑 하시는 분들 덥잖아요. 우리 여름에 캠핑할 때. 근데 이 여기도 에어컨이 있고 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여름에 진짜 오면 좋겠다. Cheers.
<laughs> 이런 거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늘지.
고기 식었어. 빨리 먹어.
응, 고양이야.
고양이가 한 마리가 자꾸 옵니다. 앞에서 앉아갖고 있는데 이런 거 주면 안 되잖아요, 맞죠? 고양이한테.
간이 돼서 주면 안 된다.
그래, 다 간대 있어.
응, 갈래.
눈빛 봐봐. 와, 밖에서 먹으려 했는데 추워요 지금 밖에. 이게 산에 고속도로 타고 오다가 밀양 톨게이트로 빠지대요. 근데 밀양 톨게이트로 빠져갖고 한 1시간 가까이 와야 돼요. 그러니까 국도로 계속 오는데 산을 계속 산으로 들어갑니다. 산속이라 그런지 좀 더 추운 것 같아요. Cheers. 여러분들 cheers. 음, 어디서 본 건 많지?
응, 주워 본 건 많네.
아, 뭐지래? 뭐 들고 온 거 뭐 있어? 라면이지 또.
속 안 좋다며.
아, 비상용으로 우리 아까 라면 한 봉지 샀잖아. 김치.
응.
느끼한 거 먹으니까 김치 사, 김치 라면 한 끓여 먹어야 되겠네.
아, 그래서 김치를 샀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한식 먹어야 된다, 얘가.
음.
근데 오빠가 말한 그 천막 같은 게 맞아. 만져보면 이게 그거야. 이 이름 뭐라 그러지, 오빠?
천막 아이가 천막. 원래 글램핑 같은 데 가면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렇게 안 돼 있고 우리는 건물이 돼 있길래 이게 무슨 글램핑이지, 펜션이지, 펜션인데 했는데 미미 말은 만지보니까 그런 천으로 만들어진 거네. 우리들도 잘했나?
이게 원래 한 개 오백오십인데 두 개 하면 물 좀 적게 해야 되는 거 알지?
그 얘기 좀 제발 그만해. 아, 진짜.
니도 똑같은 말 많이 하잖아.
니도 내가 똑같은 말하면 그만해라 하잖아.
마.
야, 근데 일반 쓰레기가 흰색 맞았나?
몰라. 따라라라따.
김치라면, 김치라면.
따라라라.
음, 음, 음.
느끼함이 싹 가시나요? 나도 먹을래, 빨리.
아, 정말 느끼했던 게 싹 씻기는 느낌.
음. 음.
이게 왜 웃는데? 음, 원래 이렇게 하는 거다, 와인은.
와인 먹으러 가봤어?
<laughs> 텔레비에서 많이 본다, 이가 임마. 내가 세 개 끓이자 했지. 니 지금 꼭 먹는 거 보니까 니 너무도 너무 깼구만.
음, 이제 별로 안 먹을 거야. 네가 먹을 게 없어.
라면 줘도 돼.
안 되지. 몸에 안 좋아.
야, 저 다른 집에 안 갔다 오거라. 다 있는데 사람들 왜 여기 앉아있는데 그래서.
안 들리는 척 하는 거 봐봐. 근데 선을 아는 친구네.
어, 이거 안 넘어온다.
안 넘어오네.
어. 여러분, 이 뜨거운 물 온수도 잘 나오고 설거지도 바로 할 수 있게 싱크대하고 다 잘 돼 있고, 수세미도 새거 일회용 딱 돼 있고, 통통하고 다 있고. 화장실에 손 씻는 거, 그 모래 알갱이 같은 거 나오대.
저거 비싼 건데. 응. 화장실도 깨끗해서 좋다.
어, 화장실도 엄청 깨끗하고 뭐가 다 마음에 드네. 문 잠갔는지 안 보고
내가 잠갔다니까?
니 못 민다. 니 좀 동동돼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저희 자려고 합니다. 이제 리뷰의 시간이 왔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캠핑만 다니다가 글램핑이라는 걸 처음 와봤는데 우리 머릿속에 그리는 글램핑이 아니고 거의 펜션 같은 글램핑인데 너무 좋아요. 이름은 퍼즈 글램핑이고요. 청도에 있습니다. 오시면 분명히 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예요. 다 좋아요. 이 이불하고 베개도 너무 폭신폭신하고 천장에 이것도 찍어서 돌아가는 거.
응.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얘도 있어요. 한 번씩은 올만한데 자주는 못 오겠어요. 저는 솔직히 캠핑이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편하고는 훨씬 편하고 좋은데 이럴 거면 집에 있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응. 아, 근데 집보다 좋은데?
그렇지. 그게 좋은데 이 우리 또 캠퍼들은 분명히 내 같은 생각을 가질게요. 오면 너무 좋아요. 편안하고 캠핑보다 훨씬 편안하고 집에 갈 때 텐트 안 걷어도 되고 뭐, 주- 뭐 이렇게 정리 안 해도 되고 몸만 쏙 나가면 되잖아.
그게 너무 좋다.
어 그래, 그건 그러니까 펜션 가는 건 그런 느낌이지. 저희처럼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여름에 더워가지고 질렸을 때, 더위에 질렸을 때 한 번씩 이런 거 시원하게 에어컨 다 틀어놓고 여름에 이제 비서 놀주고 오고, 우리 캠핑은 또 이제 추부지고 이러면 불도 지피고 불멍도 하고 좀 고생하면서 추위에 떨고 이런 낭만이 있는데 이게 너무 편하잖아 여러분들. 저는 일단 요 퍼즈 글램핑 추천이고요. 저희는 이제 내일 일찍 일어나갖고 집에 갔다가 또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슬슬 심하게 합시다. 하품하고 미미도 난리가 났네요 지금. 혹시나 노파심에 하는 얘기인데 저희 캠핑 영상을 기대하시고 들어오시는 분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쉬어가는 타임으로 생각해 주시고요. 저희가 이게 당첨이 돼가지고 아주 또 좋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미미 씨는 지금 너무 좋아하고 있고요. 저는 솔직하게 처음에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뭔가 뭔가 뭐 고생을 안 하니까 좀 허전해요. 네, 여러분들 굿밤입니다. 저희 잘게요.
안녕.
음. 굿모닝입니다. 부랴부랴 집에 갔다가 빨리 출근해야 돼요. 커피 한 잔만 먹고 가려고 이런 거 싹 다 요 있는 겁니다. 이거 이거 저희가 집에 두고 가고 싶네요. 우리 캠핑 때 좀 어울리네요. 블랙이랑. 너무 좋아서 푹 쉬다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은 오시겠지. 제가 봤을 때 우리는 못 오거든요. <laughs> 비싸요. 한번 와보시면 쉬었다 가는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게 다 잘 돼 있어요. 다음에는 저희 캠핑 가니까 또 캠핑 영상 따뜻하게 하는 캠핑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오늘도 캠핑 영상을 기대하고 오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글램핑까지 마지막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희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있죠. 마지막으로 팔백 명 넘었죠, 드디어.
네. <laughs> 팔백이야, 팔백이.
어, 그래, 이제 또 올라가 보자. 이제 또 구백을 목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한 명 한 명씩. 저희는 뭐 떡상 이런 거 없는 거 알죠? 영차, 영차, 영차 이렇게 올라갑니다. 알죠? 한 명씩 한 명씩 해갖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 또 이제 구백 명을 목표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밈꾹 파이팅.
파이팅.
다음에 봅시다.